너희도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거듭난 영 안에 그분이 거하시는 집을 짓고 계십니다. 각자 우리는 살아있는 돌이지만 서로서로 연결되고 하나로 건축되어 영적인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져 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흩어진 돌들이 되는 것도 심지어 함께 모아놓은 돌무더기도 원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하나로 세워지는 건축된 돌들을 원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구원받고 성장과 변화를 통해 하나로 건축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서로 하나로 연결될 때 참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간증이 되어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누리는 축복은 창조의 능력, 부활의 능력, 초월의 능력, 정복의 능력, 머리가 되는 능력입니다. 이를 위하여 오늘도 영 안에 계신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로 건축되기 위해 모여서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고 서로를 섬기고 서로를 축복해야 합니다.